안녕하십니까, 이슬처럼 농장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어, 날씨가 굉장히 쾌청합니다. 여러분 앞에 보이는 게 뭐로 보입니까? 네, 고구마입니다. 이 양이 지금 수확한 지 약 한 달 넘어 가지고 이 바깥에 있는 건데요. 이 양을 보시죠. 이게 줌 아웃을 한번 할게요. 보이시나요? 엄청난 양입니다. 가까이 볼게요. 더 가까이 볼게요. 이게 한 달 반 정도나 한 달서부터 수확을 거의 끝난 겁니다. 이 넓은 밭에 약 사, 오천 평 될 겁니다. 크기도 이렇게 큰 거, 이거 상품성 있는 겁니다. 이런 거를, 이런 거를 이런 노지에다 그 놓지 않습니다. 벌레들이 이렇게 다 먹고 이렇게 썩어 문드러지기 때문에. 보시면 이게 잔잔한 거, 잔잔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중짜 잔잔한 것까지 이렇게 엄청난 양이 이렇게 있습니다. 옛날 같으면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좀 한참 몸값이 비쌀 때, 다시 하면 코로나 이전에는 이런 고구마도, 이런 고구마 이렇게 엄청 팔뚝만한 것도 안 버렸습니다. 왜냐하면 무농약으로 이걸 길렀기 때문에 이 밭이 유기농 밭입니다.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급식을 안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먹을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게 생-, 많이 과잉 생산됐고, 과잉보다는 수요보다 생산량이 많았죠. 그리고 또한 이게 돈 된다 해가지고, 고구마가 돈 된다 해가지고 작년 재작년에 이 저희 밭 동네 포함해서 이 인근 무안에다 뭐다 전국적으로 고구마를 많이 심었습니다. 엄청나게 심었습니다. 이게 몰, 몰림 상, 상태입니다. 이 고, 고구마 밭을 한번 볼게요. 이게 수확이 끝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수확 끝나다 보니 이렇게 잡초도 있고, 이 고구마 순이, 고구마 수확 끝난 겁니다. 이 흙은 마사토입니다. 기존 흙이 있으면 그게 다수고구마나 특별한 어떤 고구마를 기르기 위해서는 이분들은 이 넓은 땅을 일 미터고 이 미터고 최대한 팝니다. 엄청. 그러려면 돈이 억수로 들어갑니다. 엄청 들어갑니다. 억 단위죠. 예를 들면 땅값도 비싸지만 이걸 바꾸는데 평당 뭐 예를 들면 마지기당 모르겠지만 팔만 원 뭐 뭐 부르는 게 가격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한 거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잉 생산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재고가 계속 누적됐습니다. 그래서 오죽했으면 일반 농약 친 고구마는 거의 농약 안 치지만 그래도 농약 친 거 말고 그 가격에 농약 친 가격으로 작년부터 가을부터 이상하게 이 고구마가 유기농 고구마 가격이 일반 농약 했던 가격으로 떨어졌습니다. 예를 들면 키로당 이만 원 한 개, 키로당 예를 들면 일반이 만 오천 원, 유기농은 뭐 이만 오천 원 또 한다 할게요. 근데 지금은 유기농이고 뭐고 간에 일반은 그 작년에 한 절반 전으로 떨어졌고요. 심각한 데는. 그리고 유기농도 많이 떨어졌습니다. 가격이. 이 농사가 어렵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도 샤인머스켓에 대해서 가슴 씁쓸한 얘기를 했고요. 정작 저도 어, 팥을 심었는데 그것도 수매 가격이 진짜 처참합니다. 이게 농사가 그러지 않습니까? 우리 회사 생활할 때는 뭐, 뭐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래도 내가 월급은 또박또박 나오고 정해진 연봉이 나오는 거고, 물론 잘릴 수도 있지만, 그리고 내가 일한 만큼 야근 수당도 받고 뭐 못 받을 수도 있지만 뭐 출장비도 받고 내가 일한 만큼 나오지만, 이 농사는 제일 치명적인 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내 노력대로 내 돈을 못 번다는 겁니다. 아시죠? 내가 아무리 못하면 실제로 내가 못해서 망하면 그러려 하는데, 아, 내가 잘못했구나 그러는데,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내가 아무리 잘해도 주변에 더 잘하는 사람이 더 생산량이 많으면 그냥 갈아엎습니다. 눈물을 흘리면서. 양파 작년에, 양배추 작년에 갈아엎는 거 많이 봤고요. 양파도 많이 갈아엎는 거 많이 봤습니다. 많이 울, 우셨어요, 할매들. 씁쓸합니다. 저는 그러지 않겠다고 특별한 걸 했는데 저도 지금 마음이 씁쓸하니 심란합니다. 여러분도 귀농 뭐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이런 얘기만 하지만 고구마밭 이것 때문에 작년 재작년에 땅값 여기 주변에 삼천오백 평, 삼천, 뭐 일만 평 큰 평수들은 땅값들이 다 올랐습니다. 예를 들면 팔만 원 게 십만 원 올라갔고요. 어떨 때는 십이만 원 막 가까이 올라갔어요. 근데 지금 코로나다 뭐다 정부에서 뭐 또 여러 규제다 뭐다 해가지고 귀농자금이나 그거를 주는 돈을 빡세게 깎았습니다. 담보 능력 없는 분들은 더더욱 돈을 못 받다 보니까 칠월달 신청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나오는 달 보니까 돈을 못 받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고구마 하는 사람들도 이 아까 같이 저렇게 많이 싹 썩히고 하니까 이 가격이 땅값도 많이 휘청거리고 있습니다. 뭐 크게 빠지지는 않겠지만 또한 살, 살려는 귀농인 분뿐 아니라 돈이 된다고 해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적어지면 이거 다시 이거 이 흙을 이 흙 못 씁니다. 일반은 거의 할 게 없습니다. 이런 흙은 고구마 위에는. 그럼 다시 일반 흙으로 또 다 메꿔야 됩니다. 이 위를 다 돈입니다. 다 돈.
이게 한번 뭐 돈 된다면 우르르 하고, 한 번 된다면 샤인머스켓 하면 우르르, 딸기 돈 된다면 우르르 우르르 우르르. 뭐 어떡하겠습니까. 동, 농민들이 돈이 안 되니까 하도 힘드니까 수입해버리고 하니까 수입 안 되는 거 해보겠다 고구마 한 건데 자체 너무 많이 한 거죠. 그래도 힘을 내야 되는데 힘이 내길 바랍니다. 이상 다시 한번 영상 보여드릴게요. 고구마 한번 참 깎아 먹으면 맛있겠는데 또 버린 거라서 그렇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시 한번 저 위를 한번 올라가 볼까요? 고구마 위를 제가 올라가겠습니다. 밟고 있습니다. 고구마를. 세상에 올라왔습니다. 야, 진짜 옛날에 이러면 맞아 죽었죠. 먹을 거 위에 올라가다니 이러면 안 됩니다. 어우, 난리입니다. 난리. 아, 씁쓸합니다. 이상 이슬처럼 농장이었습니다. 행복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